잘 계세요.
Kelly's building a sandcastle in the sandbox. Seesaw, seesaw. Eric and Sam are riding on the seesaw. Merry-go-round, merry-go-round. Amy and I are riding the merry-go-round. I playtime never ends.
Hello. Hello. Good morning. Good morning. How are you? I'm good. How's the weather? It's sunny. Is it sunny? Yes. How old are you?
I'm six.
Are you ready?
Yes, I'm ready.
小朋友们早上好。
早上好。
你喜欢什么水果？
你喜欢什么水果？我喜欢芒果。我喜欢香蕉。我喜欢桃子。我喜欢西瓜。
哇，我也好想吃呀！那今天就到这里吧。小朋友们早上好。
早上好。
今天是十月二十一日，我们今天要学的是星期还有天气。今天是星期几？
今天是星期几？今天是星期三。
今天的天气怎么样？
今天的天气怎么样？今天的天气晴朗。
哇，好棒呀！那今天就到这里吧。
하나, 둘, 시작! 나는 내가 좋다. 긍정한 신문 박수 준비!
야!
시작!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노력하는 내가 정말 좋다. 도전하는 내가 정말 좋다. 밝게 웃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아자 아자 오예.
자신감 암시문 박수 준비!
야!
시작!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 세상에 단 한 명밖에 없는 나 하유준은, 나 고도훈은, 나 강혜원은, 나 박채희는, 나 김시우는, 나 황재나는, 나 박한아름, 나 최지환은
무엇이든 당당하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즐겁고 신나는
눈으로 수학.
이제 음악에 맞춰 신나게 동수 chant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수 chant 시작!
동수 chant, 동수 chant. 하나, 둘, 셋, 넷. 일, 일, 이, 이, 일, 사, 삼, 삼, 육, 사, 사, 팔, 오, 오, 십. 육, 육, 십이, 칠, 칠, 십삼, 팔, 팔, 십육, 구, 구, 십팔, 십, 십, 이십. 예!
우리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선생님이 말하는 친구들이 말해보세요. 일, 일, 일 더하기 일은
이, 이, 삼, 사, 육,
이, 이 더하기 이는 삼, 삼, 삼 더하기 삼은 사, 사, 사 더하기 사는 오, 오 더하기 오는 육, 육,
육, 팔, 팔, 칠, 칠, 십이,
육 더하기 육은 칠, 칠,
십이, 십삼,
칠 더하기 칠은 팔, 팔, 팔 더하기 팔은 구, 구, 구 더하기 구는 칠, 십, 예, 십 더하기 십은 야, 동수 더하기 놀이 정말 정말 잘했어요.
십사, 십육, 십육, 십팔, 십팔, 이십, 이십.
커다란 동그라미 속에 조그만 동그라미 꽃잎 빼고 기다란 일자 그려주기 빼고 줄기에 동글동글 잎이 되는 윙윙 날아온 친구는 누구일까? 훨훨 날아온 친구는 누구일까?
다 같이 삼, 이, 일, 일.